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실물시장과의 괴리로 너무 따로 노는 것 같습니다. 경제는 살인적으로 추락하는데 주식시장만 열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요? 더블유에이치오 수석과학자는 질병 통제가 적어도 사에서 오 년은 걸린다 하고 미국 실업 대란발 이 차 경제 충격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고용이 원상태로 회복하는데 적어도 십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미국 최악의 실업으로 미국인들이 월세를 못 내고 있고 대출이자를 못 내고 있고 신용카드 연체 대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생필품 구매까지 줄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공황급 최악의 상황에서도 주가만 나홀로 오르고 있습니다. 경제는 추락하는데 뭔가 너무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뉴욕 시립대 교수 폴 크루만이 얼마 전 사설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원칙을 강조하고 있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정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원칙은 주식시장은 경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따로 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돈의 힘이 주는 유동성으로 슈가하이, 즉 설탕을 먹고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착시현상이라고 일시적이라는 것입니다. 반등이 이어져도 조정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미증시는 너무 오랫동안 호황이었으며 계속 이어질지는 회의적이라는 것입니다. 트럼프는 십일월 대선 당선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서 주가를 부양할 것이라며 그것이 슈가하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원칙을 잘 세우고 나가야 되는데 다우지수를 보지 말고 사라지는 일자리를 보라는 것입니다. 내 생애 최악의 하락장이 올 것이다 라고 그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차 하락장에 대비해서 자신을 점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최악의 상황에 대비되어 있는가? 현금을 할 수 있는 대로 확보하시고 일자리를 어떻게든 지키시고 소비를 최대한 줄이시고 어려운 시장에 대비해야 합니다. 너무 변동성이 심한 널뛰기 세상입니다. 조심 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와이엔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